돼. 대방어. 와, 맛있겠다.
육만 이천 원.
옷이 흙탕물이 머리에 쏟아지니까 이놈이 갑자기 하는 거야. 이 수류탄을 쥐고 있는 놈이 이걸 탁 놓더니 이거 뭐야 이거 그냥 흙탕물. 아이 보니까 수류탄이 벌써 안전핀이 뽑혀가지고 여기 떨어지는 거야.
<laughs> 떨어뜨려. 큰일 나지.
그걸 집어서 공중에 던졌는데 공... 아유 우리 친구를 만났어. 근데 얘가 목사야. 목사도 친구를 목사가 군대로 왔더라고. 그때 이놈이 그러는 거야 나보고. 야 수영아 힘들지? 힘들지? 뭐가 제일 힘드냐? 그래서 다 힘들어. 그랬더니 이놈이 갑자기 품에서 고기 꼭 얘는 소방어,
소방어. 근데 큰 건.
아, 이건 방어 맞아.
얘 중방어, 얘는 광어, 얘는 우럭,
이거 한 오 킬로그램.
얘가 방어야?
예, 이거 이거 이거. 오 킬로그램.
얘는 얘는
음.
어, 이거 방어.
도다리, 얘들은 도다리.
이건 방어 아니야.
이거 큰 거 마냥.
아, 이거만 방어고 이건 방어 아니에요. 이거는 저거 저 저거 저거요.
어, 새끼네.
히라스라고 그 저거 저 부시리.
아니 우리가 자봉 자봉 다 뜯어먹지.
이건 부시리.
근데 이것도 회도 먹긴 먹나 봐.
예, 먹어. 근데 이 기름이 이거보다 좀 적어. 이거보다는 방어 방어보다는 이거는.
음.